자, 접선의 방정식의 첫 번째 유형입니다. 문제가 조금 작게 나오는 것 같아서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 위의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자, 첫 번째 유형, 접선의 방정식 첫 번째 유형, 접점의 좌표가 나올 때입니다. 접점의 좌표가 나올 때. 자, 어느 점에서 내가 접선을 그릴 건지 접점의 위치를 알 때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봤던 전 영상에서 봤던 어떤 거 y는 y-fa는 f'(a) 가로 x-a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배웠는데, 이때 우리가 누구를 알고 있는 거야? 접점의 좌표인 a, fa, a, fa의 값을 얼마인지 알고 있는 상태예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로. 그쵸? 그럼 여기서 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누구만 이제 우리가 찾아내면 된다? f'a 값만 찾아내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미분계수 주어진 함수를 도함수를 이용을 해서 y'이 얼마다? 3x제곱 마이너스 4x죠. 4x다. 이렇게 미분을 해서 a에서의 미분계수 마이너스 2죠. a가 지금 대입을 해서 f' 마이너스 1 값을 어떻게? 3 더하기 4, 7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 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7이라는 걸 우리가 쉽게 알아낼 수 있을 거고 대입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완성을 해보면 y 플러스 2는 7배의 가로 열고 x 플러스 1 이렇게 써볼 수 있을 거고요. 전개를 해서 y는 7x 플러스 5 이렇게 완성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처럼 다시 보면 접점의 좌표를 알 때에는요, 접선의 방정식 공식에서 누구만 모르는 상황, 접선의 기울기만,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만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분을 이용을 해서 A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 즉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값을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입을 통해서 식을 완성을 한 거죠. 자, 간단하죠? 자, 다음 유형 한번 보도록 합시다.